안녕하세요. 저희는 쌍곡선 함수와 현수선의 수학적 모델링 및 실제 적용 사례 탐구에 대해 발표할 강은채, 류다영, 이혜인, 임태연, 정하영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탐구 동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상 속에서 볼 수 있는 다리들의 케이블 곡선이 기하 시간에 배웠던 포물선이라고 생각하였는데 실제로 포물선이 아닌 현수선이라는 것을 알고 현수선을 나타내는 쌍곡선 함수에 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탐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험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함수 y는 이분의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에 마이너스 이 점 오부터 이 점 오까지를 대입하여서 계산기를 이용하여 x값에 따른 y값의 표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래프를 모눈 종이에 그린 후 두꺼운 종이에 붙인 뒤 그림의 세 점 피, 큐, 알과 겹치도록 실을 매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을 사용하여서 x는 마이너스 이부터 x는 이까지의 곡선의 길이를 계산합니다. 실험 결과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을 사용하여서 x는 마이너스 이부터 x는 이까지의 곡선의 길이를 계산해 보았을 때 실을 모눈 종이에서 떼고 실의 길이를 측정하면 칠 점 이오, 약 십사 점 오 센티미터가 될 것입니다.
현수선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수선이란 밀도가 균일한 사슬이나 케이블 따위가 양끝 부분만이 고정되어 그 자체 무게만으로 드리워져 있을 때 나타나는 곡선으로, 특정한 아치 설계, 평행한 두 원형 링에 비두막을 쳤을 때 등과 같은 다양한 상황에서 관찰될 수 있습니다. 현수선은 갈릴레이가 포물선이라 정의할 정도로 포물선과 닮아있지만 실은 삼각함수로 표시되는 하이퍼 코사인 함수입니다. 다음으론 현수선의 물리학적 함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수선은 뒤집으면 아치 구조가 생기는데 이 상황에서 장력이 압축력으로 변화합니다. 그리고 현수선 아치는 변형되지 않으며 자체 무게로 모양을 유지할 수 있는데 이는 현수선이 역학적 평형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현수선이 역학적 평형을 이루는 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수선의 일부에는 세 가지 힘이 작용하는데 아래의 중력, 그리고 양쪽에서의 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양쪽에서의 장력은 각 줄이 자신의 이웃 부분을 중력으로 당긴 것으로 뉴턴의 작용과 반작용으로 인해 일어난 것입니다. 여기서 중력과 두 장력의 합은 영이기에 줄이 안정적으로 현수선 곡선을 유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수선이 뒤집어도 움직이지 않음을 직접 실험으로 확인해보기 위해 진주 목걸이를 늘어뜨렸다가 뒤집으면 아치 모양이 유지가 되어 안정적인 모양이 유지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현수선이 뒤집어도 각 힘의 방향의 합이 영이므로 역학적 평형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언급한 원리를 이용해 안정적인 역학적 평형을 유지하는 아치 모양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스페인의 건축가 가우디는 뒤집어도 여전히 역학적 평형을 이루는 현수선의 구조적 특징에서 착안하여 옆에 보이는 것과 같이 멋있는 성당을 만들어 보였습니다. 이게 바로 바르셀로나의 카사밀라 아치입니다.
다음으로 현수선의 수학적 함의입니다. 현수선은 역학적 에너지가 영이 되는 곡선으로서 포텐셜 에너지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곡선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해밀턴 원리는 헤론의 법칙, 스넬의 법칙 등의 최소화 원리를 귀납적으로 종합한 페르마의 원리와 줄을 나란히 하는 원리로서 자연은 자연을 최, 작용을 최소화하는 경로를 선택함을 설명합니다. 위에서 설명한 현수선의 포텐셜 에너지를 최소로 하는 성질이 바로 이 해밀턴의 원리와 연결될 수 있고, 해밀턴의 원리를 수학적으로 해석하기 위한 도구인 변분법을 이용하여 이러한 연결관계를 입증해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현수선은 자연이 에너지를 최소화하려는 경향과 수학적 최적화 기법과 순환적인 연결고리를 보인다는 것에서 수학적인 의의를 가지고 있다고.
다음은 쌍곡선 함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쌍곡선 함수는 sinh, cosinh, 탄젠트 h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그림에서와 같이 sinh 는 원점 대칭, cosinh 는 y축 대칭, 그리고 탄젠트 hx는 원점 대칭인 그래프 형태를 띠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는 현수선은 왜 하이퍼 코사인 곡선을 띠고 있는지 궁금해 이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탐구해 보았는데요. 그림에서와 같이 어, 현수선에서는 지탱하는 힘과 중력장 G 그리고 장력이 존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줄의 길이가 영부터 S인 부분은 세 힘, 중력, 에프 영, large 에프에스에 의해 평형을 이룹니다. 길이가 S인 점의 좌표를 x, 에프엑스라고 하면 곡선의 길이 공식에 의해 일 번식이 도출되게 되고, 이제 어, 벡터 large 에프에스를 벡터 식으로 둔 다음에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룬 각을 세타라고 하면 장력은 항상 줄의 방향과 나란하므로 에프프라임엑스는 탄젠트 세타와 같고 이 번식이 도출되게 됩니다. 따라서 위식과 힘의 평형을 이용하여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데요. 줄에 작용하는 세 힘의 평형에 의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게 되고, 이것을 성분으로 나타내면 영, 영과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을 정리하면 삼 번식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 A를 에프엑스 영분의 에프와이 영, B를 에프엑스 영분의 람다 G라 두고 일 번과 삼 번식을 이 번식에 대입하면은 어, 에프프라임엑스가 A 더하기 B의 integral x부터 영까지 루트 일 플러스 에프프라임 t의 제곱 디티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위식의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에프투프라임엑스가 b 루트 일 더하기 에프프라임엑스의 제곱이 되고, 변수를 분리하기 위해 양변을 루트 일 더하기 에프프라임엑스의 제곱으로 나누면 어, 밑과 같은 식이 나옵니다. 이때 integral 루트 일 더하기 x제곱분의 디엑스에서 x를 sinh 세타라고 둔다면 dx d세타가 코사인 h 세타가 되고 일 더하기 x제곱이 코사인 h 제곱 세타이므로 곧 integral 일 더하기 x제곱의 루트 분의 일 dx가 sin h 역함수에 c를 더한 값이 됩니다. 따라서 어, 아까 b의 식을 적분하게 된다면 sin h 마이너스 일 f prime x 더하기 c가 됩니다. 즉 f prime x가 sin h bx 더하기 c가 되는데요. 다시 양변을 적분하게 되면 에프엑스가 b분의 일 코사인 h bx 더하기 c에다가 적분 상수 c를 더한 값이 됩니다. 여기서 곡선의 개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상수를 생략하게 된다면 구하는 현수선의 곡선식은 다음과 같이 코사인 hyperbolic 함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탐구한 쌍곡선 함수를 기반으로 이게 실제로 어떤 사례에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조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나노 입자 기반 약물 전달 시스템에서의 탄젠트 H 함수 적용 사례입니다. 모델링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큐티는 시간 t에서 방출된 약물의 양이고 Q의 무한대로 가는 것은 최종적으로 방출된 전체 약물량, 알파는 확산 계수 또는 나노 입자의 구조적 특성과 관련된 상수입니다. 어, 이 모델을 다른 모델과 비교를 해봤는데 이 탄젠트 H 모델은 다른 모델과는 달리 전체 구간에 적용이 가능하고 포화 곡선을 띠고 있으므로 실제 약물 방출되는 양상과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저는 이 탐구를 진행하면서 논문을 참고했는데 논문에서는 매트랩의 탄젠트 H 모델을 구현한 모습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점이 실제 데이터 값, 실제 실험 데이터 값이고 곡선이 탄젠트 H 모델로 예측한 값인데요. 이 그림을 보면 서로 거의 일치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쌍곡 탄젠트 함수를 사용하여 비상수 가속도를 갖는 운동을 모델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추가 탐구를 하여 보았습니다. 우주 공간에서의 자유낙하는 중력장 안에서의 운동으로 중력이 일정하지 않아 비상수 가속 운동이 됩니다. 물리 시간에는 일반적으로 중력이 일정한 상황만을 다루었는데 실제 우주 환경에서는 중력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여 변합니다. 저는 이 탐구에서 이러한 비상수 가속 운동을 쌍곡 탄젠트 함수를 이용하여 연속적이고 매끄러운 시간 위치 함수로 근사하는 탕, 방법을 탐구해 보았습니다. 한 우주인이 정지 상태로 떨어진다 하면은 공기 저항은 없고 단순 중력만 작용하게 됩니다. 중력 가속도는 위치 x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 왼쪽과 같은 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어, 위치를 정확한 해를 이용하여 시간 t를 위치 x의 함수로 표현할 수 있는데 아래와 같은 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식은 시간을 위치의 함수로 표현한 값을 알려주는데 이 수식은 위치, 즉 xt 형태로 바꾸기가 어렵고 수치 계산이나 역함수 접근 외에 간단한 해석이 어렵습니다.
엑스티를 직접적으로 근사하기 위해 운동의 초기는 일정한 약한 중력으로 생각하여 초기 가속도를 고정하여 계산하고, 운동의 뒷부분은 지구에 가깝게 되니 강한 중력으로 생각하여 최종 가속도를 고정해서 계산하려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단순한 운동 모델을 만든 뒤 각각을 해당 구간에서만 사용하고 하나의 식으로 합치려고 합니다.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초기 방정식과 말기 방정식으로 확인할 수 있고, 오른쪽에서 어, 엑스티의 형태로 나타내고 이걸 그래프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래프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이 함수는 어, t가 구백십오 부분에서 불연속점을 가지며 위치가 갑자기 변하는 비현실적인 모델이 되고 시간 전이 대칭성도 깨져 물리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이를 해결하고자 매끄, 해결하고 매끄럽게 연결하기 위해서 타, 쌍곡 탄젠트 함수를 사용하여 모델링을 해보았습니다. 어, t가 구백십오 초 부분에서 연결된 함수는 위와 같고 최종 근사 수식을 확인해 보면 아래와 같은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러한 형태를 알 수 있고 어, 아까와 달리 매끄러운, 어, 매끄러운 형태를 갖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저는 현수교가 현수선을 사용했기 때문에 현수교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것을 듣고 실제 현수교와 현수선이 얼마나 유사한지 정량적으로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현수선 함수를 모델링한 수학적 곡선이 실제 구조물인 현수선의 주 케이블 곡선과 얼마나 유사한지 사진 기반 분석과 수학적 피팅을 통해 직접적으로 증량, 지, 직접 정량적으로 검증해 보았습니다. 먼저 평균 제곱 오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평균 제곱 오차 엠에스이는 오차를 제곱한 값의 평균입니다. 오차란 알고리즘이 예측한 값과 실제 정답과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즉, 알고리즘이 정답을 잘 맞출수록 엠에스이 값이 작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이, 엠에스이 값은 작을수록 알고리즘의 성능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엠에스이의 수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흔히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우리나라의 현수교인 대한 광안대교가 현수선 함수로 모델링한 수학적 곡선과 얼마나 유사한지 사진 기반 분석과 수학적 피팅을 통해 직접 정량적으로 검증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사용한 사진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진을 불러온 뒤에 사진에서 윤곽선을 검출하고 윤곽선 중 케이블로 추정되는 부분을 선택한 뒤 현수선 함수로 좌표들을 피팅하였습니다. 그 뒤 실제 좌표와 예측된 곡선의 오차를 계산하였고 결과를 시각적으로 도출해 보았습니다.
파란 곡선은 현수선, 현수교 케이블의 윤곽 좌표들을 의미하고 빨간 곡선은 현수선 함수에 맞는 이론 곡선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파란 곡선과 빨간 곡선이 거의 겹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이 값은 백십삼 점 오로 시각적 유사성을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